따뜻한 편지라고 하는 책에 실려져 있는 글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참 순수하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사람을 너무 철석같이 믿고 잘 받아줍니다. 하지만 베푼 은혜가 돌아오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오래전 저희 집에 큰 사건이 터졌습니다. 사업을 시작하는 아버지의 중마 고우에게 아버지가 큰 돈을 빌려주시게 되었는데 그 친구분은 몇 년 안 되어 사업에 실패하게 되었고 잠적해 버린 것입니다. 그 때문에 저희 집은 오랫동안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저라면 그 친구를 원망하며 고소했을 겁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친구분을 믿고 기다렸습니다. 어머니는 그 일로 너무나 속상해 하셨습니다. 당신은 왜 항상 속고만 다녀요? 지금 우리 삶도 빠듯한데 무슨 여유가 있다고 친구한테 그렇게 큰 돈을 빌려주나요? 이제는 친구들과 인연을 끊고 좀 살아요. 하지만 아버지는 여전했습니다. 아니야, 지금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니까 분명히 나중에는 연락이 오겠지. 아버지는 끝까지 친구분을 믿고 계셨습니다. 그렇게 10년이라는 세월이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 친구분이 그만 사고로 치료를 받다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슬픔에 잠긴 아버지를 모시고 장례식장을 찾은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의 친구분은 자신에게 나오는 사고 합의금을 아버지에게 꼭 전달하라고 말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친구분의 영정사진을 보면서 통곡하며 말했습니다. 이 친구야, 죽어서 이런 건 남기지 말고 살아서 전화 한 통이나 해주지. 그렇습니다. 사람을 믿어준다라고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믿어지지 않는 상황에서 믿는다고 하는 것은 더더욱 쉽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자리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은 천지 만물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또 이 사실을 믿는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의 구원을 허락해 주셨다는 사실을 믿으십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믿어지고 고백되어진다라는 것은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고 할 수 없느니라 주님은 말씀하지요. 그렇습니다. 성령님이 아니고는 어떤 누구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도 없고 주님 앞으로 인도함 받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믿어지지 않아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도마야말로 오늘 살아가는 많은 믿어지지 않는 사람들의 대표적인 모습입니다. 그렇게 도마는 의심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이런 고민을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현대 지성이라고 하는 이어령 박사는 성경을 여러 번 읽고도 믿음의 자리에 나오지 못했다 그러죠. 그의 딸이 미국에서 변호사로 하다가 목사로 있다가 세상 떠났습니다. 그러니까 복음 전했는데 성경을 읽고 성경의 많은 부분들이 참 교훈적이고 도움이 되는 말씀들이었지만 성경의 말씀 가운데 받아들여지지 않은 것이 꼭 그를 믿음의 자리로 가는 걸 막았다 그러죠. 첫 번째가 예수님의 부활 문제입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 믿을 수 없다는 거죠. 또 마리아의 처녀 잉태입니다. 동정녀 탄생. 어떻게 처녀의 몸으로 아이를 낳을 수 있는가? 그의 지성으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다는 거예요. 이게 좀 믿어져야 되는데 믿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마음속에 믿음이 들어왔습니다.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그 말씀이 믿어지더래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구나. 그리고 동정녀 탄생, 예수님께서는 완벽하신 하나님이신데 처녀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태어나셨구나. 그래서 죄 없는 그분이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구나. 믿어지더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가 고백한 신앙의 고백이 영성, 지성에서 영성으로란 책이죠. 지성적 차원이 아니라 영적 차원의 믿음을 고백하는 책입니다. 예수님의 12 제자 가운데 도마라는 사람은 예수 믿어지지 않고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 심각한 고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고민이에요. 예수님이 3년 동안 따라다녔던 도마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했던 그가 예수님이 믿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습니다. 이런 고민이 어디 있겠어요? 오늘도 도마 같은 믿어지지 않는 고민을 가지고 살아가는 불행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노만 루이스 목사님께서 중국의 한 대학에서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강연했습니다. 물론 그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전하는 것이지만 일반 대중을 향해서, 중국 청년들 향해서 강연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있는 강연을 하고 난 다음에 중국의 학생들이 질문했습니다. 우리의 신앙에는 유교도 있고 불교도 이미 있습니다. 그런 신앙들이 있는데 왜 서양 신앙인 기독교를 때로는 불이익 당하면서까지 우리가 그 종교를 믿어야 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노만 루이스 목사님 대답했습니다. 맞습니다. 세상에는 각 나라에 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많은 종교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을 증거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첫 번째가 예수 그리스도는 단지 현명한 사람이나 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구세주이시기 때문에 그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지 않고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의 어떤 종교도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는 다 주님 앞에 서야 될 존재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하는 말씀대로 우리는 다 주님의 말씀으로 주님 앞에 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믿어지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의심이라고 하는 게 과연 무익하기만 할까요? 만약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뉴턴이 왜 사과가 나무에서 떨어질까? 왜 바닥으로 떨어질까라고 하는 그 이유를 궁금해하지 않았다면, 그 의심이 없었다면 만유인력의 원리를 발견하지 못했을 겁니다. 그리고 물리학자로도 성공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처럼 학문이라고 하는 것은 의심에서 시작이 됩니다. 질문하죠. 도대체 왜 그렇게 됐는가? 학문은 질문하면서 발전합니다. 궁금한 것들을 물어가면서 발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의심이라고 하는 것은 진리 탐구의 자극제요, 의심을 해결하기 위한 끈질긴 추구는 우리에게 높은 지성으로 이끌어주죠. 그런데 이런 의심이 영적 세계에 있어서는 대단히 무서운 독소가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될 때 이게 영적으로 얼마나 우리에게 독소가 되는지 모릅니다. 요한복음 11장 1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나사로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이 나사로라는 사람은 마리아 마르다의 오라버니입니다. 요한복음 11장 1절 이하의 말씀 제가 봅니다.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는 향유를 주께 붓고 머리털로 주의 발을 닦던 자요 병든 나사로는 그의 오라버니더라. 이에 그 누이들이 예수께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보시옵소서, 사랑하시는 자가 병들었나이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다니 마을에 갈 때마다 늘 가깝게 했던 가정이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의 가정입니다. 이 나사로 가정에 나사로가 병들어 죽게 됐습니다. 아주 깊은 병에 걸렸습니다. 주님 오셔서 좀 도와달라고 소식을 전했습니다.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께서 나사로 집을 향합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 보면 의도적으로 시간을 지체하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의 제자들이 만류하지요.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당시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님 일행에 대해서 유대인들이 위해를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방금 전에도 그런 어려움 당했습니다. 그런데 그 유대인들의 소굴인 베다니 마을로 주님은 가시겠습니까? 가면 안 됩니다. 만류하는 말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죽어가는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그리고 너희들의 믿음을 위해서 가야 된다 말씀을 해요. 그 말씀이 요한복음 11장 14절 15절에 말씀합니다. 나사로가 죽었느니라. 내가 거기 있지 아니한 것을 너희를 위하여 기뻐하노니 이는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그에게로 가자 말씀해요. 나사로가 죽었답니다. 근데 주님께서 기뻐하세요. 왜냐하면 이 일들을 통해서 너희들을 믿게 할 것이기 때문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가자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 대해서 도마가 응답하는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그러나 디두모라 하는 도마가 다른 제자들에게 말하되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예수님께서 나사로에게 가자고 말씀하는데 제자들은 만류했잖아요. 근데 도마는 우리도 함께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말씀해요. 얼마나 용기 있는 말처럼 들리세요? 야, 도마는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고 참 위대한 믿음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주석가인 박윤선 목사님은 이 구절에 대해서 이렇게 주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도마의 불신앙을 지적하는 말이다. 예수님께서 방금 신앙 연단을 위해서 난관과 시련의 필요를 역설했는데 그는 말하기를 우리도 함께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그것은 난관과 역경 가운데라도 주님과 함께 가면 통과할 수 있다는 믿음에서 나온 말이 아니라 그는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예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고 자포자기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래, 죽으러 가자. 주님을 의지할 수 없다는 거예요. 포기, 절망, 낙담에서 나온 말이에요. 도마는 예수님 말씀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사람을 살릴 수 있다는 사실도 믿어지지 않았고 주님과 함께 가면 환난과 역경도 사라진다는 그 사실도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이게 도마의 근본적인 고민입니다. 믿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주님과 함께 있어도 믿어지지 않는다는 고민, 이것처럼 큰 고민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믿음의 자리에 있는데 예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믿어지지 않는다. 이것처럼 큰 고민이 어디 있겠어요? 오늘도 예수님과 말씀이 믿어지지 않아 고민하면서 능력 있는 주님의 역사를 체험하지 못하며 믿음의 자리에 나오지 못한 심령들이 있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 믿어지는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베푸신 다음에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도마는 하늘의 아버지의 집이 있다는 사실을 믿지 않았습니다. 세상만 보이고 하늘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도마는 이렇게 대답하죠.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주님 가시는 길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하늘의 집을 그는 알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도마는 영적으로 어두운 사람이었고 믿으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지 못했던 완고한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성령님이 아니고는 믿을 수 없다는 거예요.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믿어지는 역사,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그런데 믿으려고 하는 겸손한 마음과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갖게 되는 마음과 영혼의 상태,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네 가지 마음밭을 얘기합니다. 돌짝밭 같은, 가시덤불 같은, 논길과 같이 딱딱하게 굳어진 그런 마음밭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지요. 옥토와 같은 마음밭이 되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마음밭이 복되다고 주님은 말씀해요. 그러니까 완고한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지 않아요. 도마는 고집센 사람이고 완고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도마는 하늘에 하나님의 집이 있다는 사실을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세상에 환난 당하다가 죽게 되면 세상 떠나 하늘 아버지 집에 간다는 사실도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도마의 믿어지지 않는 고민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 도마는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도 믿어지지 않았습니다. 십자가 사건 다음에 다 두려움 가운데 도망갔던 10명의 제자들이 돌아와 한 집에 모여서 어떻게 하면 앞으로의 삶을 살아갈까라고 하는 것을 고민하고 있을 때 도마는 거길 벗어났습니다. 그는 낙담해서 그와 함께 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소식이 궁금했어요. 그래서 몇 명의 제자를 만났습니다. 그들을 만나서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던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셔서 열 제자에게 나타나 보이셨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20장 25절 상반절에 말씀하죠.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제자들이 주님을 봤다는 거예요. 그때 도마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여전히 부정적이에요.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다. 내가 그 손 보고 옆구리에 손 넣어보지 않고는 절대로 믿을 수 없다는 거죠. 얼마나 서글픈 고백인지 몰라요. 이 도마의 고백보다 일주일 전에 베드로의 고백과 똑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 집에 끌려갔을 때 그 집의 여종이 베드로를 보고 말하죠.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라고 말합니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다 버려도 전 절대로 주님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따라 나섰던 베드로가 나는 그를 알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얼마나 서글픈 고백이에요. 도마의 고백과 똑같죠? 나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내가 그 옆구리에 손 넣어보고 그 못자국 보지 않고는 절대로 믿지 않는다. 나사로 살리시려고 가시는 주님이 믿어지지 않고 하늘아버지의 집을 가리켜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라고 하는 주님의 말씀 믿어지지 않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다시 살아나셨다는 다른 제자들의 말이 믿어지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져야 은혜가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져야 은혜가 돼요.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져 여러분의 심령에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프랑스의 한 시골 마을의 여관에 한 남자가 투숙을 했어요. 며칠을 투숙하고 식사를 했습니다. 이제 나가는 길에 나와서 주머니를 뒤지는데 지갑이 없는 겁니다. 지갑을 깜빡하고 놓고 왔어요. 여관 주인에게 사정합니다. 내가 사실은 주머니 지갑이 있는 줄 알았는데 뒤져보니까 없습니다. 제가 먼저 머물렀던 곳에 놓고 온 것 같으니 가서 제가 지갑을 찾아와서 지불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면 제가 지불하겠습니다. 여관 주인 노발대발합니다. 아니, 내가 당신을 어떻게 믿고 몇 날 동안 여기서 먹고 자고 했는데 그 값을 받지 못하고 보내주겠는가 하고 아주 실랑이가 일어났어요. 옥신각신 하고 있는 겁니다. 된다 안 된다 옥신각신하는 거예요. 그걸 가만 보고 있었던 그 여관의 종업원이 주인에게 이런 말합니다.
제가 보장하겠습니다. 제가 가만 보니까 이 선생님이 그 돈 떼먹고 도망갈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니 이분을 시간을 주시면 갔다 오도록 하죠. 혹시 만약에 이분이 갔다가 돌아오지 않는다면 제가 여기서 일한 월급의 상당 부분을 갚겠습니다. 저를 보시고 그렇게 뭐 돈을 자기가 되게 대신 내겠다고 하니 뭐 미치는 일이 없잖아요. 그렇게 하자. 그리고 이 사람이 가서 얼마 안 지나서 여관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여관 주인에게 말하는 거예요. 여관 주인에게 이 여관을 혹시 선생님이 얼마를 주고 사셨습니까? 뜬금없이 묻는 거예요. 아, 내가 3만 프랑을 주고 샀습니다. 주인이 3만 프랑이라고 얘기하니까 이 남자분이 주머니에서 3만 프랑에다가 1만 프랑을 더 얹어서 4만 프랑을 주는 거예요. 제가 이 여관 사겠습니다. 4만 프랑. 25%를 더 주는 거예요. 아, 얼마나 이게 복된 일이에요. 아, 그러시라고. 그리고 그 여관에 관련된 문서를 다 넘겨줬습니다. 그 문서를 받은 남자가 그걸 그대로 여관의 종업원에게 줬습니다. 이건 이제 앞으로 당신 겁니다. 당신은 나를 믿어준 그 믿음이 여기 지금 지불한 4만 프랑보다 훨씬 가치가 있습니다. 그 남자는 바로 나폴레옹. 자기를 믿어준 그 사람에게 충분한 그런 대가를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 주님의 역사가 믿어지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넘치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마무리됐을까요? 도마는 고민 가운데 있었어요. 이 도마의 고민 이야기가 어떻게 끝났습니까? 도마의 고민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끝났어요. 고민의 벼랑 끝에 갔던 도마가 집을 찾아 돌아왔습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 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었다고 성경 말씀하죠. 근데 그때 주님이 오셨어요. 문이 닫혀 있는데 주님이 오셨습니다. 부활의 주님은 시공간을 초월하시죠. 주님께서 그 문이 있는데도 닫혀 있는데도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저들을 향해서 말씀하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금 저들에게 평강이 있는 삶인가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저들은 쫓기며 두려움 가운데 어떻게 삶을 살아야 될까 고민하고 있는데 저들을 향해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면서 제자 가운데 도마를 향해서 주님 말씀합니다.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마 도마는 어쩔 줄 몰랐을 거예요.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결국 주님 말씀 앞에 그는 꼬꾸라지죠. 엎드립니다. 두 손 들고 항복합니다. 그리고 그는 울면서 고백하죠. 나의 주님이시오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그는 절망과 고통과 불안과 부정의 그 고난의 고리를 끊고 결국 믿음의 고백의 자리로 나왔습니다. 결국 도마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예수님은 하나님 되심을 그는 증거하고 전승에 의하면 인도까지 가서 복음 전했어요. 그는 인도에 가서 순교했다 그러죠. 도마는 불신의 자리에서 주님 만나고 그는 그의 삶이 완전히 바뀌어서 인도에까지 가서 복음 전하다가 순교했어요. 예전에 베델 성경 공부할 때, 본부에서 베델 성경 공부할 때 그 베델 성경 공부를 가르치신 분이 지원상 목사님이란 분인데, 그분이 마지막 수료식 때 다 악수를 하면서 저는 도마의 손을 만지고 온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옆구리에 손을 놓고 만져봤던 도마의 손가락을 만진 사람. 그게 가능한 일이에요? 이 목사님 말씀하시죠. 오래전에 인도에 갔는데 도마의 무덤이 있다 그러는데 거기에 도마의 손가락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 손가락을 만졌어요. 물론 겉으로 만졌겠죠. 그 손가락 만진 사람입니다. 내가. 그 만진 사람을 제가 만졌어요. <laughs> 여러분들 저 손 만진 분들 많잖아요. 만진 거예요. 그 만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의심의 삶이 바뀌어지고 믿음의 삶으로 바뀌는 게 중요한 거예요. 도마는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그는 순교도 두려워하지 않고 복음 전하는 삶이 됐습니다. 도마는 예수님 만난 다음에 인생의 목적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전에는 다른 제자와 똑같은 생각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왕으로 오시면 우리도 높은 자리 한 자리 차지하겠지, 그런 마음 가지고 주님 따랐습니다. 그런데 주님, 부활의 주님, 그리고 그 십자가 고난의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그의 인생이 달라졌어요. 오늘도 이 아침에 그 주님을 만나면 달라집니다. 김태식 선교사님이란 분이 계세요. 이분은 의사분입니다. 옛날에 안양의 샘병원 원장도 하셨고 또 개인병원도 하셨어요. 아주 잘 나가던 그런 의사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분의 아드님이 고등학교 때 병으로 죽었습니다. 의사인 자기도, 능력 있다고 하는 의사인 자기도 그 아들의 병을 고칠 수 없었어요. 정말로 절망과 절규였습니다. 어쩔 수 없었어요. 그 아들이 세상 떠나면서 아버지에게 이런 말 전했습니다. 아빠, 천국에서 만나요.
아빠, 그런데 너무 바쁘게 돈 버는 일에만 애쓰지 마시고 하나님의 나라 일을 하시면 좋겠어요. 고등학교 아이가 그 말하고 세상 떠났어요. 그때 이 아버지 의사분이, 김태식 의사분이 예수님 몰랐던 것도 아니고 교회 안 나갔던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그 아들의 얘기를 들으니까 자기의 삶의 가치가 어디 있었는가 하면 교회 나가긴 나갔지만 그의 삶의 목표의 첫 번째가 아니었어요. 세상에 있었어요. 그 아들의 말을 듣고 깊이 깨달았어요. 그리고 그때 그의 고백은 주님을 다시 만났대요. 여러분 믿음 생활 얼마나 하셨습니까? 얼마 동안 오랜 믿음 생활 하셨어요? 아, 내가 주일학교 때부터, 내 어릴 때부터. 신앙은 연조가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나셨어요? 오랫동안 믿음 생활 하셨는데 예수님 만나셨습니까? 이게 중요합니다. 처음 교회 나오신 분들도 예수님 만나야 되지만 내가 오랜 믿음 생활을 했다 할지라도 내 믿음을 한번 점검해 봐야 됩니다. 내가 정말로 부활의 주님을 만났는지, 내가 예수님 만났기 때문에 내 인생의 목적이 달라졌는지, 아직도 세상과 똑같은 가치관이라면 주님 만나셔야 돼요. 이 세상에 가장 불행한 것은 믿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가장 행복한 것은 믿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전하기 위해서 생명을 걸 수 있는 거예요. Yes, I believe in God. 이런 말을 들어보셨나요? Yes, I believe in God. 예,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 말은 17살 미국의 캐시 버넬이라고 하는 소녀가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총구 앞에서 했던 고백입니다. 1999년 4월 20일에 미국의 콜로라도의 덴버라고 하는 시에 있습니다. 거기에 콜럼바인 고등학교에 불량서클 남학생 둘이 총을 들고 가서 공부하고 있던 학생들 향해서 무차별 사격을 가해서 여러 학생이 죽었어요. 그때 한 남학생이 17살 된 캐시 버넬이라고 하는 여학생이 가서 가슴에 총을 겨누고 물었습니다. 너 하나님 믿어? 그때 이 캐시 버넬이 말했죠. Yes, I believe in God. 나 하나님 믿지? 그러면서 총을 겨누고 있는 그 아이를 향해서 말하죠. 그 아이가 말합니다. 하나님은 없어. 네가 하나님 믿는다 그러지. 하나님 없어. 내가 보여줄까? 하나님이 없는 걸? 그때 이 캐시 버넬이 그 남학생을 향해서 총구를 겨누고 있는 그 아이를 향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니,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
너도 그분을 믿어야 돼. 그 말을 외치자마자 그 남학생이 방아쇠를 당겨서 캐시번호를 쐈습니다. 그 자리에서 죽었어요. 어떤 분 말할 수 있죠? 이런 바보 같은 선택이 어디냐고. 총구 앞에서. 아니, 한마디 하고 믿으면 되잖아. 바보 같은 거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 사건이 있은 다음에 미국의 청소년들 사이에 영적 부흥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리스도인 10대들 사이에는 티셔츠를 맞춰 입고 가슴에다가 Yes, I believe in God. 나는 예수님을 믿어요. 라는 문구를 적고 신앙의 부흥운동이 일어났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주님 안에 믿어지지 않는 고민자가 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믿어지는 정말로 행복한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라는 도마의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저희를 불러주시며 믿어지지 않는 그 고민 가운데 있던 도마를 보면서 주님 만나고 믿어지는 간증의 삶, 고백의 삶, 순교의 삶을 살았던 걸 보면서 오늘 우리도 주님을 고백하며 깊이 주님을 만나 주님을 간증하고 고백하고 믿음의 길 걷는 결단 있는 신앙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